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이번 주도 참 힘든 시장을 지켜보느라고 아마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주말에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뭐 주식 본다고 해서 될 것도 없으니까 주말에는 그냥 주식 보지 마시고 그냥 쉬세요. 그게 맞습니다. 이 주식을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이 신경쇠약이 생겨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예민해지는 건 뭐라고 하죠? 아무튼 예민해지는 증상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짜증이 늘고 신경쇠약도 생기고 또 이제 정상생활이 서서히 불가능해지는 상태로 또 접어들기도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거의 반노름이죠. 반도박. 그러니까 그게 되지 않으려면 쉴 땐 쉬어야 돼요. 아시겠죠? 생각을 좀 접을 땐 접고 다른 걸 하세요, 그냥. 자, 오늘 증시에 대해서 이제 요약을 좀 말씀드리자면 현재까지의 어떤 상황을 놓고 보면 아직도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이 불안감 속에 있는 상황인 건 변함이 없다. 하지만 오늘 반등이 그 바이오주들, 그러니까 셀트리온 헬스케어 또는 셀트리온 이런 종목들이 어제에 이어서 추가적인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추가적인 반등에 성공을 했어요. 그러나 아쉬운 건 뭐냐면 꼬리를 달고 다시 무너졌다라는 게 좀 아쉬워요. 근데 이게 보통은 이 자리에서 항상 꼬리를 달아요. 늘 일상적으로 이런 자리들은. 그래서 너무 크게 이런 부분에까지는 이제 예민할 걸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오늘 한층 더 층을 세워서 올라왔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바이오주들 덕분에 시장이 조금 더 방어된 부분도 있었어요. 바이오주 따라가더라고요, 계속적으로. 이 셀트리온 분봉을 보시면 이 증시 흐름과 유사하게 갑니다. 동일하게 가요. 그러니까 이 시장이 지금 아직도 바이오에 의해서 좌우가 되고 있는 시장인 거죠. 한국 시장이. 갭하락이라든지 갭상, 장 초반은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고 있는 도중이고 장 중에는 바이오의 영향을 받고 있어요. 바이오의 특징은요, 바이오를 연명하는 시장 증시는요, 신뢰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결국 바이오라는 건 실질적인 결과를 내는 데 있어서 긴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 실망 매물로 인해서 중간에 오르다가 이탈하는 돈들이 생겨요. 그래서 정말 증시가 좋게 오르려면 삼성전자가 올라야 됩니다. 네, 삼성전자가 올라가 줘야 돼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좀 이렇게 오늘 갭을 띄워갖고 큰 폭 상승은 아니지만 어쨌든 갭을 띄어서 추세를 좀 전환시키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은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참 이게 매물이 너무 많이 쌓여서 이제 다 지금 동학 개미운동 때문에 지금 개미들이 삼성전자에 다 물린 상태예요. 수익도 얼마 안 났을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 상태일 겁니다. 보합 아니면. 그래서 언제든지 이 개미들이 탈출을 할 수 있어요. 이 동학 개미 운동이 그렇게 그 정신적으로 그게 뭐 의미 있는 그런 신념을 갖고 있는 돈들이 아니에요. 제가 다 알아요. 개미들은 지금 보지도 않던 유가도 보고 있을 것이고 보지도 않던 나스닥도 다 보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증시가 어떻게 될까 하면서 지금 공포에 떨고 있을 텐데, 예, 지금 딱 그 사이즈거든요. 몰빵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증시가 이제 올라갈수록 제한이 걸릴 가능성이 높죠. 올라갈수록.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한테 좀 비관적인 어떤 전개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뭐 하지만 이제 이런 경우는 또 있어요. 이제 예외적인 경우로 나스닥이 7%, 6% 이런 식으로 상승하면서 강하게 돌파할 경우에는 5만 원권을 뚫으면서 갈 경우에, 이제 삼성전자가 5만 원을 뚫으면서 갈 경우에는 흐름 자체가 긍정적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려면 몇 프로가 상승해야 되나? 6%가 상승해야 돼. 6%가. 6%가 상승해서 5만 원 더 뚫어야 되는구나, 그 위로. 아무튼 뭐 6, 7%막 이렇게 상승을 뚫어서 올라가 줘야 되는데 뭐 멈추지 않고 이제 그런 움직임이 나오나 한번 기대를 한번 걸어보죠. 어쨌든 여전히 지금 시장에 대해서는 아직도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시장인 거고, 우리나라 말고 다른 증시도 마찬가지로 독일 같은 경우도 하락 추세로 끝났고, 일본도 추세 하락으로는 끝났습니다. 하락 추세로는 끝났어요. 추세라는 건 이제 어저께보다 오늘이 어떤 하락이나 상승이나 변화폭이 생겼을 때 어제보다 오늘이 더 하락했어요. 그래서 하락 추세, 일단 추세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하락 추세. 한국 증시는 보합, 바이오 때문에 방어를 했다라는 거. 근데 전 세계 증시의 흐름은 하락 추세를 가져갔었다라는 거죠. 자, 지금 두 번째로 그리고 유가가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다행스러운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유가 하락으로 인해 가져오는 글로벌 경제 리스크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폭발적이기 때문에 유가가 상승하는 건 긍정적입니다. 자, 이제 트럼프가 정말 이거 지금 하나 파산 신청했죠. 저 유가 기업 중에 파이팅이라고, 뭐 이름이 파이팅이에요. 자, 파이팅이란 세일가스 업체가 지금 파산 신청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업체 같은 경우는 회사 그 회장이 자리에서 물러나는 상황이 벌어져 버렸어요. 지금 그만큼 지금 포기 상태에 이르는 단계죠. 이 상태에서 트럼프가 조치를 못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죠. 뭐가 됐든지 간에 액션을 취해야 돼요. 뭐가 되었든지 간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지금 당장 눈앞에서 기업이 무너지게 생겼는데 이러면 그 재선은 날아가 버리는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긴급하게 이 회의를 진행한다라는 기사가 떠서 그로 인해서 이제 어제도 상승했지만 지금도 선물 시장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근데 이제 이거 체크는 하고 가죠. 자, 우리 지금 유가가 폭락할 때 속도를 보세요. 굉장히 큰 폭으로 빠르게 하락했죠. 그리고 나서 상승하는 것도 보시죠. 뭐 20%, 30% 이렇게 오르겠죠. 이 수치가 그렇게 놀랄 만한 수치는 아니에요. 기술적인 반등으로 인해서 얼마 전에도 사실 그랬었어요. 얼마 전에도 하락하고 나서 상승할 때 17%나 뛰었습니다. 이런 걸 이제 기술적 반등이다라고 하는데, 마찬가지 주식이라는 건 마냥 떨어지지 않고 N파형이라는 걸 만들게 돼 있어요. N파형이라는 걸. 그래서 지금도 N파형의 일환이 될 건지 아니면 크게 올라서 이제는 여기가 쌍바닥이 돼서 가격을 지켜줄 건지 이런 게 중요한 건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여기 15,000원 있죠. 선물 차트 기준으로 이 15,000원 위로 올라와야 미국에 있는 셰일가스 업체의 그 생산 단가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 가격이 돼야. 그러니까 올라와서 나쁠 건 없지만 내려갈수록 적자가 더 심해지는 거니까 올라와서 나쁠 건 없지만 적자가 유지되는 이 데드 구간은 여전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 포인트를 놓치면 안 돼요. 지금 유가가 올라와서 경제가 이제 좋아 보이는, 이제 경제가 살아나나? 라는 기대감은 충분히 가질 수 있죠. 그러나 살아나진 못해요. 저 위에 가격으로 올라오는 거 아니면. 아시겠죠? 제가 체크한 저 가격으로 올라오는 거 아니면 살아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두들겨 맞고 있는데 발차기까지 맞고 있는데 이제 발차기 안 하고 그냥 이제 주먹으로만 맞고 있는 <laughs> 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표현이 너무 잔인하네. 네, 아니 이렇게 얘기하죠. 몽둥이로 맞고 있었는데 이제 몽둥이로 안 맞고 이제 발차기로 맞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엄청난 이제 출혈 단계는 여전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나 또는 이제 트럼프가 이 재선을 노리기 위해서는 이 상황을 극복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조치가 진행이 될 거 아니에요. 그 조치 범위 안에서 이루어지는 호재다. 실제적인 어떤 윤곽을 드러내는 또는 위기를 극복하는 부분은 아직은 아니다라는 게 정확한 표현인 것 같고, 자, 제가 그림을 하나 그려보려고 해요. 고민을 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 자, 제가 그래도 고등학교 때 좀 그림을, 중학교 때 그림을 좀 그려봤기 때문에 제가 그려볼게요.
자, 뭘 그리려면 이게 불이 막 나고 있어요. 지금 불이 막 나고 있어요. 이게 불이 뭐 어떤 불이냐면 코로나 불이에요. 코로나. 망할 코로나 불. 예, 진짜 이 망할 코로나. 자, 이 불이 막 나고 있는데 미국이에요. 이거 미국 트럼프 형님입니다. 자, 이제 불길이 막 와서 이제 진짜 내 집을 막 태우려고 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에 이제 셰일가스 애들이 있는 거고, 여기에 보잉 친구도 있는 거고, 이제 여기 조그맣게 한국도 있어요. 이제 이게 막 불이 막 이제 와서 죽이려고 하는 거죠. 다가와서. 근데 이제 죽을 수는 없으니까 소화기를 들어갔고 이 앞에 부분만 지금 끈 상태예요. 앞에 부분만. 그래서 이 앞에 부분 일단 살아남은 거예요. 지금이 그 상태예요. 유가 안정이라든지. 근데 이 불은요, 잡히지 않았어요. 이건 다시 번져서 일로 올 수 있어요. 다시 번져갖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약간 모면하는 어떤 정치적인 그 발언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는 예측할 수가 없어요. 트럼프가 무슨 말을 할지, 뭐 어떤 대책을 내놓을지 거기까지는 완전한 예측은 좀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제 죽을 수만은 없기 때문에 뭐 대화를 시도하든 뭐 화상 뭐 회의를 하든 아니면 양보를 하든 간에 지금 뭐든지 지금 정책을 내놓고 있는 겁니다. 돈을 뿌려대든. 자, 설명이 좀 되셨죠? 그래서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다, 아직도. 그래서 이 불확실성이 여러분들이 주식을 안정권 안에서 하고 싶으면은 유가가 이제 여기 45배럴이죠. 예, 이 위로 올라오는 것을 보시는 게 가장 좋은 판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기까지 올라온다라는 건 자연스럽게 이제 그림이 딱 맞아요. 자연스럽게 한국 코스피도 2000까지 올라온다라는 거. 그러면 이 범위 안에서는요, 우리가 이전에 했던 정상적인 범위 안에서의 매매가 가능하게 된 겁니다. 가능하게 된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제 기업들의 부도라든지 리스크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는 상태고, 특별히 항공사 같은 경우도 적자가 말도 못하죠. 항공 운행이 중단된다라는 거, 유지비는 정말 많이 나가는데 돈은 한 푼도 못 버는 거죠. 네, 정말 끔찍한 거죠. 매출이 줄어든 게 아니라 매출이 없어진 거예요. 유지되는 비용은 많은데, 그죠? 그 어느 기업이 그거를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모아둔 돈 쓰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죠. 아니에요. 그래서 해고에 들어가는 거고, 직원들을 정리하는 거고, 임금을 삭감하는 거고, 그렇게 실직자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가계 경제에도 무조건, 그러니까 우리 소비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아직도 여전한 위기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냥 일단 물린 사람들은 시장이 지금 올라오길 바라는 게 제일 좋은 거긴 하죠. 그게 제일 좋은 건데 여러분들의 고민은 그겠죠. 그거겠죠. 이제 계속 들고 있냐 마냐 막 그런 건데, 뭐 여러분들의 선택이지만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올라올 때마다 비중을 정리해 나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그 이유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무작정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무작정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뭐 여러분보다는 제가 경험을 더 많이 해봤을 거 아니에요. 이 주식에 대해서. 그러면 기억 남는 주식이 있나? 아, 그걸 해야겠다. 자, 아시아나. <clears throat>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이제 얼마 전에 그 인수합병, 이제 항공주 인수합병으로 인해서 상승했던 종목이었거든요. 자, 이 종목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제 그 큰 폭으로 테마를 받으면서 상승을 했었어요. 자, 근데 예를 들어 보죠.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서 내가 물렸다라고 가정했을 때 얘는 이제 원금까지는 오긴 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주식들이 밀리기 시작하면은 어디까지 올라올지를 몰라요. 이 리스크가 이제 있습니다. 얘는 올라온 케이스예요, 나름대로. 근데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이거 기다렸다가 더 올라오기 기다렸다가 이제 망하는 거고. 근데 보통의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어떤 위치에서 매수를 하냐면 이런 상투권에서 매수를 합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 상투권까지는 잘 안 와요. 주식들이 안 와줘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 말고 키이스트라는 것도 볼게요. 자, 이런 종목도 있어요. 이게 상승했을 때, 자, 이렇게 상승했을 때 아까 그 아시아나 같은 경우 반등이 나와서 막 이렇게 올라왔죠. 근데 주식이라는 건 모든 주식이 다 그러지 않아요. 모든 게 그렇지 않아요. 예외의 경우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전 예외의 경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외의 경우에는 이렇게 반등을 주지 않은 채로 그냥 끝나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건 작은 확률로. 작은 확률로. 그래서 제가 이 모든 것들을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떠한 결론에 도달을 했냐면, 내가 만약에 주식이 큰 폭으로 빠져서 손실을 보고 있다. 특히나 방금 전에는 이제 상승하다가 눌려갖고 반등 이렇게 나온 케이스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옆으로 가다가 하락으로 해서 더 하락으로 빠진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오는 가능성이 많이 낮아져요. 아까는 상승해서 그나마 올라온 건데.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등은 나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반등은 나와요. 근데 제일 베스트 판단은 반등이 나올 때마다 정리하는 게 제일 좋은 판단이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의 반등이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 이 반등이 마지막이거든요.
아까 전에 예외의 확률로 키이스트처럼 주식은 이제 100%는 아니지만 아주 예외의 확률로 상승해서 원금까지 오는 경우는 있어요. 예외의 확률로. 자, 그런데 만약 그게 아닐 경우에는 이게 다시 내려가잖아요. 다시 내려가면 다시는 이 자리에 안 와요. 보통은. 그래서 이제 그런 시간들이 끌리고 그런 흐름들이 이제 약간 일반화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올라올 때마다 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시황을 예측해서 팔라는 게 아니라 이 매도에 대한, 손절에 대한 어떤 바람직한 방향을 제시를 해드리는 거예요. 막연하게 들고 있어서 더 큰 폭으로 떨어져 갖고 돌이킬 수 없는 후회를 할 것이냐, 아니면 작은 확률이지만 올라올 수 있는 확률에 베팅을 해서 원금을 찾을 것이냐, 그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긴 하지만 저는 이제 이거는 이제 제 유튜브는 제가 이제 뭐랄까 제 경험을 말씀드리고 또 제가 저에 대해서 어떤 그 제가 하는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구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차원으로. 아시겠죠? 그러니까 100% 정답이라기보다 제 모든 경험을 통틀어 봤을 때 추세 하락에서 나온 하락은 반등은 나옵니다. 그런데 그 반등 이후로 더 큰 하락으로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악재를 물고 있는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올라올 때 파는 게 가장 이상적이었다. 올라오는 경우도 끝까지 있긴 하지만 그런 경우는 정말 예외의 경우. 그래서 그 확률을 노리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큰 거죠. 그러니까 8대 2 정도 되는 거야. 이 정도의 확률로는 악재를 물고 올라오는 경우가 정말 적은 확률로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떨어진다. 그래서 안전하게 매도를 쳐나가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여러분들 하시기 나름인데 저라면 무조건 그렇게 해요. 저라면은 무조건 그렇게 합니다. 애초에 근데 한 가지 더 찍고 갈게요. 애초에 주식을 좀 하는 사람들은 이런 상황까지 마냥 기다리진 않아요. 애초에 끊어요. 벌써. 이전에 끊었어요. 애초에 이전에 끊고 여기가 됐든 어디가 됐든 다시 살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제일 이상적이었겠죠. 그래서 대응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은 처음부터 그렇게 손실을 보면서 마냥 마냥 들고 가지 않기 때문에 대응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지 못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 경험을 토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말이 좀 길어졌네요. 이상 여기까지만 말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